안녕하세요 여러분, 속성캐드 정쌤입니다. 오늘은 아이에스오에 대한 케이에스 규격 및 케이에스 규격에 따른 베어링에 대해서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국제표준화기구 아이에스오에 대해서 설명드리자면, 나라별로 생산현장, 건설현장 및 시험과 연구 분야 등 산업 전반에 걸쳐서 광범위하게 활용하는 규격의 문제점을 해결하고자 국제적으로 통용되는 기준 규격을 개발하고 보급하는데, 이러한 규격은 나라별로 존재하고 한국은 Korean Standard라고 해서 약자 케이에스를 사용하고, 미국은 American National Standard Institute라고 해서 약자 에이엔에스아이를 사용하고, 독일은 Deutsche Industrienorm이라고 해서 약자 디아이엔을 사용하고, 일본은 Japanese Industrial Standard라고 해서 약자 제이아이에스를 규격으로 사용하며, 한국산업표준규격 케이에스의 구성은 A는 기본, B는 기계, C는 전기, D는 금속, Q는 품질 등 사용하고 있으며, 케이에스 뒤에 해당 분야별로 맞는 규격을 찾아보시면 관련된 정보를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케이에스에 대한 개념을 잡으셨다면 자격증 위주로 케이에스의 기계 분야의 규격집을 보면 목차에 보시는 것과 같이 기본적으로 자주 사용하는 규격품들을 볼 수 있습니다. 먼저 배우실 규격품은 베어링입니다. 베어링이란 회전체를 일정한 위치에 고정시키고 축의 하중을 지지하며 회전시키는 역할을 하는 규격품이고, 축의 접촉 상태에 따라 미끄럼 베어링과 구름 베어링으로 나뉩니다. 미끄럼 베어링은 베어링의 캡에 베어링 메탈이 조립되고 축이 베어링 메탈의 표면으로부터 접촉되는 전부 또는 일부를 감싸고 있으며, 접촉면 사이에는 윤활유 주입구가 있어 윤활유를 넣어 사용합니다. 미끄럼 베어링 같은 경우 면 대 면으로 접촉하기 때문에 축이 회전할 때 마찰 저항은 크지만 하중을 지지하는 능력이 우수합니다. 구름 베어링은 축의 표면에 볼 또는 롤러가 접촉하는 구조이고, 점 또는 선의 접촉으로 인해 마찰 저항이 적고 높은 회전량이 필요라는 곳에 사용됩니다. 구름 베어링은 하중 방향에 따라 축과 수직으로 하중이 적용되면 radial 베어링이라고 하고, 축 방향으로 하중이 적용되면 thrust 베어링이라고 합니다. Radial 베어링에는 볼 베어링과 롤러 베어링이 있고, 각각의 종류는 이렇게 있지만 자격증에서 자주 사용하는 볼 베어링의 깊음 홈볼 베어링에 대해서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깊음 홈볼 베어링의 구조를 말씀드리자면, 베어링은 외륜과 내륜으로 존재를 하며 그 사이에는 강구가 들어가 있고 강구의 이탈을 방지하고자 케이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베어링마다 형식에 맞는 호칭 번호라는 것이 존재하는데, 첫 번째 자리는 종류를 뜻하며 깊은 홈볼 베어링은 육, angular 볼 베어링은 칠, 자동 조심형 볼 베어링은 일, 자동 조심형 롤러 베어링은 이, 롤러 베어링은 N, taper 롤러 베어링은 삼, thrust 베어링은 오 번을 사용하고 있고, 두 번째 자리는 하중을 받는 것을 뜻하는데 두 번째 자리가 영부터 이까지는 경하중을 뜻하고 삼은 보통 하중을 뜻하며 사 이상은 큰 하중으로 구분됩니다. 그리고 뒷자리 두 자리는 안지름을 뜻하고 안지름 번호가 영영일 때는 십 밀리미터, 영일일 때는 십이 밀리미터, 영이일 때는 십오 밀리미터, 영삼일 때는 십칠 밀리미터의 지름을 가지고 안지름 번호가 영사부터는 영사 뒤에 곱하기 오를 함으로써 안지름을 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베어링의 호칭 번호가 육이공삼일 때 육은 깊은 홈볼 베어링을 뜻하며 이는 경하중을 뜻하고 공삼은 안지름 내경이 십칠 밀리미터라는 것을 알 수 있고, 베어링 호칭 번호 뒤에 알파벳 Z가 붙는다면 베어링 안에 이물질이 들어가는 것을 방지하고자 실이라는 규격품을 넣겠다는 것이고, Z가 한 개면 한쪽만 넣겠다는 뜻이고 Z가 두 개면 양쪽 면을 넣겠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자격증 팁 두 가지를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로 도면에 베어링 번호가 있고 베어링의 안지름이 십칠 밀리미터인데 직접 측정 도구인 자를 이용해서 측정해보니 십육 또는 십팔이 나오더라도 지시하는 규격품대로 꼭 십칠로 작업을 해주셔야 되고, 두 번째로 도면에 베어링에 대한 호칭 번호가 없다면 첫 번째 모양을 보고 깊은 홈볼 베어링의 첫 번째 자리를 맞추고, 두 번째로 직접 측정 도구인 자를 이용해서 내경을 잰 후 안지름을 유추하고, 세 번째로 직접 측정 도구인 자를 이용해서 베어링의 외경을 측정 후 규격집을 찾아본다면 손쉽게 베어링의 호칭 번호를 유추할 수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베어링을 찾을 수 있다면 베어링의 치수 기입 및 도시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 도면에 베어링의 호칭 번호가 육이공삼일 때 먼저 케이스 규격집에서 베어링을 찾아야 하는데, 육은 깊은 홈볼 베어링이기 때문에 깊은 홈볼 베어링의 페이지에 들어가면 육 계열과 관련된 베어링들이 나오고, 치수 구분 이를 보고 호칭번호 육이 계열을 보시게 되면 보시는 것과 같이 종류가 이렇게 있으며 안지름 번호 영삼을 찾게 되면 외경 대문자 D는 사십이고 폭 B는 십이이며 안지름 소문자 D는 십칠에 라운드 영 점 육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몸체에 베어링이 들어갈 구멍에는 offset으로 중심축을 만들고 원을 이용해 외경을 만든 다음 직접 측정 도구인 자를 이용해 폭을 측정 후 몸체에 offset으로 측정한 값만큼 폭을 띄워준 다음 원의 사분점을 이용하여 두 개의 선을 만들고 겹치는 모서리에 이 상태에서 기본적으로 라운드 R 값을 적용해준 후 원을 지우고 조립의 특성으로 모따기를 해주면 구멍에 대한 베어링의 도시법은 끝이고 구멍부 외에 나머지 투상들을 적용해 주시면 됩니다. 치수는 주로 내륜회전 하중에 모든 종류의 하중을 적용하여 외경 지름에 에이치 세븐을 주고 폭에는 조립 공차를 넣어준 후 라운드 값을 넣어주면 됩니다. 만약에 라운드 영 점 육 값의 투상도도 중요시 생각한다면 확대도를 넣어 따로 표시해도 됩니다. 거칠기는 외경에는 Y를 주시고 베어링이 되어있는 안쪽 면은 X 또는 Y를 주시면 됩니다. 축은 베어링이 조립되는 지름의 하중과 범위에 따라서 끼워 맞춤을 다르게 주지만 주로 보통 하중을 적용하여 십팔 이하면 제이에스 오 또는 제이 오를 적용해주고 십팔 초가 백 이하일 경우에는 케이 오를 적용해주시면 됩니다. 만약 베어링이 수직 하중을 받는 thrust 베어링 같은 경우 주로 구멍은 중심축 하중을 적용하여 끼워 맞춤 에이치 팔에 축은 똑같이 중심축 하중을 적용하여 제이 식스 또는 제이에스 식스를 넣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축에 대한 거칠기는 접촉 표면에 Y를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케이에스 규격에 대한 베어링의 내용을 배우셨습니다. 규격품은 규격집을 참고해서 치수 및 공차를 그대로 가져와 적용만 하고 그리는 방법만 숙지하신다면 자격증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효과적으로 작업 시간을 단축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한 반복살이 꼭 필요합니다. 속성 캐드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